하...
금희 씨 왜 그러세요?
어, 보혜 씨. 아, 월급 받았는데 고정지출로 거의 다 나가네요.
고정지출이 뭐가 그렇게 나가는데요?
보험료가 제일 많이 나가요.
이세무사님께서 운영하는 밸런스 에셋 가면 보험료를 줄여준대요.
헉, 그런 데가 있어요? 당장 가봐야겠다.
보험료를 진짜 줄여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불필요한 적립보험료와 중복된 보장을 조정하고 개개인의 가족력, 적정보험료를 분석한 맞춤 설계는 합리적인 보험료와 최적의 보장으로 질병과 부상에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보험 리모델링 지금 할래요.
밸런스 에셋으로 전화 주시면 쉽고 빠르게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대표님,
어, 보혜씨 왔어.
대표님 뭐 하세요?
어, 나 공부 중인데? <laughs> 원래 시장이 안 좋을 때 공부 열심히 하세요 이 말을 지키는 모습을 보이려고 설정을 한 거고, 사실은 이거 주식 투자랑 직접적인 공부는 아니고 에이에프피케이라는 자격증 교재가 제가 주문한 게 왔습니다. <laughs> 이 교재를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처음 보셨을 텐데요. 어, 제가 요번에 부자학교 운영한다고 공지됐었고, 지금 줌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부자학교 지난주 수요일, 수요일 날 오리엔테이션 강의했고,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제 정식 강의가 이루어지는데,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데 어, 많은 도움을 주고자 어, 이 자격증 교재로서 어, 부자 공부를 같이 할 거예요. 에이에프피케이 자격증이라는 건 Associate Financial Planner Korea라는 뜻인데요. 에이에프피케이를 따신 분들이 이제 그 다음에 따시는 자격증이 씨에프피예요. 저는 Certified Financial Planner인데, 뭐 참고로 저는 씨에프피 자격증이 있습니다. 씨에프피 자격증이 있는데 <laughs> 에이에프피케이 공부를 더 쉬운 자격증 공부를, 저는 이제 뭐 이 시험을 보진 않지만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교재를 주문을 해서 함께 공부하려고 어, 지금 마침 어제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어, 설정 잘했지? <laughs> 어.
대표님 근데 이렇게 상패가 많아요?
아, 이것도 역시 설정인데, <laughs> 아니 이제 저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계속 공부하세요 공부하세요 하는데, 여러분들이 물론 실행력이 이제 다 다르겠죠. 진짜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공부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진짜 이 공부 저 공부 다 하실수록 좋다라는 걸 제가 진짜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에이에프피케이 자격증 교재로서 부자학교 공부도 같이 하고 싶었던 거고, 제가 아마 지난주 목요일이었을 거예요. 유튜브를 한번 볼까? 자, 제 채널이죠. 어, 슈퍼개미 이세무사TV 채널 이렇게 보시면 업로드 영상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잖아요. 지난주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하락했던 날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중시장에서도 그렇고 마감시장에서도 그렇고 뭐라 그랬냐면 쫄아라! 예전에는 쫄지마 그랬는데 이젠 쫄아라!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급락 나왔고 삼성전자까지 따라가는 장은 지금 굉장히 위험한 장이니까 쫄아라라는 말씀을 지난주 거의 뭐 수요일 목요일부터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황을 그때 걸 보시면 그렇고요. 여기 이제 이게 금요일이었네요. 삼성전자 급락 나오면서 하락장 시작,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을 세 가지를 드렸어요. 하락장에서 돈 벌려면 선물 옵션 할 줄 아시면 돼요. 선물 매도, 콜 매도, 풋 매수 또는 씨에프디 계좌 있으면 돼요. 공매 열심히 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당부 말씀 드렸던 건 선물 옵션 아무나 하는 거 아니고 씨에프디 계좌 공매 아무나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준비되신 사람만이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준비가 없었다면, 주식 투자조차도 초보였다면 어, 좀 쫄고서, 많이 쫄고서 어, 내 보유 종목에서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은 좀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좀 현금이 생기면 줍줍 같은 거 빨리빨리 하지 마라. 그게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이번 주 월요일이 연휴였고 화, 수, 목, 금 사 일 동안 장이 어땠는지 보시면 지금 사 일 동안 이게 지금 지수 차트인데 이걸 좀 더 짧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난주 수요일 목요일부터 아 쫄아라 쫄아라 분위기 이상하다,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빠진다 했는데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빠지고 이번 주 화요일 날 빠지고 수요일 날 반등 하루 주고 목금 계속 빠졌어요 지금. 그래서 만약에 제 방송을 듣고 쫄았던 분들은 그나마 현금 비중 좀 생기거나 또는 막 줍줍하지 않았겠죠. 근데 제가 이제 걱정되는 건 아, 제 주변 분들 중에 이 지금 하락장에서 두 분이랑 좀 심각한 대화를 했었는데요. 그걸 좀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크게 하시지도 않은 분야, 뭐 한 이천만 원 정도 계좌에 천, 천오백, 이천 정도 있으신데 지난주부터 돈을 더, 냈, 더 넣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돈을 왜 더 넣었어요? 그랬더니 물타기 하려고요. 그 지난주부터 심지어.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뭐 화요일 물타기를 하고 있으신가 봐. 그래서 왜 그런 결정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갖고 있는 종목의 그 매수 단가가 너무 지금 하락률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되면서 어, 저 본전 안 오면 어떡하지? 근데 이제 물타기를 하면 매수 단가가 낮아지니까 전형적인 물타기를 하시는 분들이 논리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약간 부정적으로 물타기는 하지 마셔라. 갖고 있는 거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지금 물타기를 사실은 안 하는 게 원칙인데 해도 되는 장은 있어요. 상승장에서 상승장의 추세가 안 꺾였다면 단기 하락 다음에 또 반등 상승이 오니까 재상승이 오니까. 그런데 뭐 지금처럼 좀 위태위태한 장에서는 물타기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좀 제가 오히려 공부 열심히 하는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한 분은 어 정말 더 놀라운 일인데 지난주에 톡이 왔는데 주식 안 하시던 분이에요. 저한테 톡이 뭐라고 왔냐면 저 이제 주식 시작했어요. 지난주에 제가 막 쫄아라라고 방송하는 그날 저 이제 주식 시작했거든. 와, 타이밍 진짜 제대로 맞췄네요. 좀 왜 하필이면 이렇게 안 좋아졌을 때부터 이렇게 말을 대답을 해드렸는데 오늘 또 톡이 왔어. 그 일주일 동안 얼마나 힘들었겠어. 오늘 또 톡이 왔어요. 다음 주에 올라갈까요? 이렇게. <laughs> 완전 초보자예요. 주식도 잘 모르고. 그래서 제 주변의 지인들과 이런 대화를 하면서 그래도 그분들은 저라는 사람이 있으니까 저랑 이렇게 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수많은 백조님들이 그럼 어떻게 할까? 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주변에 누군가한테 하소연을 하겠죠. 근데 그 주변에 누군가가 과연 여러분들이 코칭을 해줄 수 있는 멘토가 될 수 있는 분인가를 여러분들은 모른다는 이런 거죠. 피아노 소리를 매일 듣는 정말 전문가적인 교수님들은 음대생들이 시험 볼 때 아, 얘는 피아노를 잘 쳐 못 쳐 바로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저같이 피아노를 못 치는 사람들은 중학생이 치거나 고등학생이 치거나 대학생이 쳐도 그걸 구별을 못 할 거예요. 저는 피아노를 못 치니까. 마찬가지로 주식 초보자분들은 주변에 야, 나 주식 좀 해 그러면 자기보단 잘하니까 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요. 근데 저는 알아요. 여러분들이 주변에 대다수 주식 좀 한다고 하는 분들은 그냥 중수나 될까 말까 한 실력인 분들이에요. 그분들에게 코칭을 받거나 멘토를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좋은 장에서는 상관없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예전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전지현님 아주 좋아하는 배우인데요. 뭐 남자 배우는 누구 좋아하나? <laughs> 기억도 안 나네요. 제가 여자 배우분들 중에는 김혜수님하고 전지현님 두 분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 별에서 온 그대 대사가 이렇게 좀 힘들어 보면 알아. 어, 힘들어졌을 때 내 편인지 아, 아닌지가 갈라지게 돼. 뭐 이런 대사를 제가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왜냐면 저도 힘든 시기 많이 겪었던 사람이 흑수저 출신이고 하니까 알죠. 근데 힘들었을 때 옆에 있는 사람이 진짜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저는 주식시장도 똑같다고 봐요. 좋은 장에서는 사실 멘토도 필요 없어요. 왜? 물반 고기 반 장세인데 뭐 아무거나 사도 올라가는. 근데 안 좋은 장이 왔을 땐 그렇지 않아. 안 좋은 장이 왔을 땐 중수급 이하들은 초보자랑 똑같아요. 오히려 초보자만 못해. 초보자만 못해. 왜? 초보자는 쫄기도 하고 내가 잘못했나 하기도 하고 공부도 하려고 하거든요. 중수급들은 괜히 고집만 생겨갖고 특히 일 년, 이 년밖에 안 된 사람들, 지금 코로나 이후에 들어온 사람들은 중수도 안 돼요. 왜? 하락장을 한 번도 못 겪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그 부분이야. 작년 삼월 이후에 주식 계좌를 터서 뭐 수익 좀 낸다고 막 이렇게 어깨 좀 이렇게 하고 술 좀 사다가 주변 사람들한테 계좌 막 트라고 했단 말이야. 야, 내가 가르쳐 줄게. 근데 이렇게 하락장이 와버리면 그들은 하락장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라 그러겠어 그들이? 야, 물타기 해. 야, 돈 더 없냐? 돈 더 박아. 물타기 해. 물 좀 길어와. 이딴 개소리를 하고 있단 말이야. 왜? 그들은 작년 삼월부터 지금까지 하락장을 겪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을 한 저 같은 사람들은 하락장을 아이엠에프도 받고 금융위기도 받고 밀레니엄 파동도 받고 코로나 하락도 받고 대여섯 번 이상을 이겨낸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될 시기엔 조심해야 된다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댓글에 막 이렇게 써 있어요. 야, 지수가 뭐가 중요해, 이런 개소리만 하고 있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수가 떨어졌을 때 등락 현황을 보시라고요. 종목 잘 맞추면 뭐가 답이 나오나. 오늘 등락 현황을 한번 볼까요? 오늘 거래소 상승 육십구, 하락 팔백이십구, 코스닥 상승 백육십사, 하락 천이백. 어제랑 똑같네. 어제 제 녹화 방송 보세요. 어제랑 똑같아. 이천 종목 중에 백 개 올라, 이백 개 올랐어요. 열 개 중에 한 개 올랐어요. 그럼 이게 종목 잘 맞춘다고 될 일이냐고.
그래서 제가 지수가 중요한 시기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지수를 잘 맞춰야 돼. 종목 잘 맞추는 거 하나도 의미가 없어. 왜? 아, 열 개 중에 하나 올라가는데 뭔 종목을 잘 맞춰. 그러면 열 개 중에 하나 올라가는 폭락장인지 아니면 반등장인지 지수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니. 그러면 지수를 제일 잘 맞출 수 있는 사람 누굴까요? 아, 아무도 못 맞춘다고 웃기고 있네. 선물 옵션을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지수에 대한 예측력은 보통 사람보다는 좀 더 있어요. 대응력도 있고. 그러면 선물 옵션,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옵션은 원수의 자식에게 가르쳐라. 여러분들에게 옵션을 가르치겠다는 게 아니고 지수를 제가 잘 본다고. 잘 본다는 걸 증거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게 뭐예요? 키움증권 상패. 어, 일 등 한 거네. 일 등. 이건 또, 이건 몇 등이야? 이건, 이것도 키움증권 이건 삼 등 했나? 키움증권 삼 등. 이것도 수익, 수익률 대회 이 등. 또 여기 써있네. 아예 밑에 크게 써있죠? 선물옵션 이 등. 여기 선물옵션 삼 등 써있죠. 제가 삼박자 투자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top-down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예요. 저는 원래 주식을 시작할 때부터 지수에 대한 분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왜? 아, 지수가 올라가면 그 당시엔 더 심했어. 지수가 올라가면 전 종목이 막 올라가. 지수가 떨어지면 전 종목이 떨어져. 그럼 뭘 예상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지수를 예상하는 게. 그럼 그게 top-down이고. 그럼 지수를 예상하려면 가치 투자가 어딨어? 지수의 움직임에. 차트 분석이나 재료 분석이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저는 top-down이 중요해. 그리고 종목을 분석할 때도 차트, 재료, 그리고 재무제표, 가치 투자 이렇게 다 하는 게 좋아라고 백 번 말씀드렸다고. 백 번. 여러분들이 장 좋을 때는 그냥 혼자 힘으로 막 하니까, 아, 뭐 수익 나네, 뭐 아유, 공부 안 하면 어때, 운 좋으면 수익 나는데 뭐 이런 거죠. 근데 장이 안 좋으면 운이 좋건 나쁘고 다 손실 난단 말이에요. 그 손실을 이겨내려면 어, 시장을 예측할 줄도 알아야 되고, 지수를 분석할 줄도 알아야 되고, 차트를 볼 줄도 알아야 되고. 왜? 이천 종목 중에 이백 개, 열 개 중에 하나밖에 못 오르니까 이게 지금 종목 분석으로 될 일이냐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방송을 보시면서 좀 그걸 깨우치셨으면 좋겠어. 뭐 종목, 제가 늘 그러잖아. 종목 하나 안 준다고. 종목 하나 줘갖고 뭐 여러분들 인생이 바뀌냐고. 주식에 대한 투자 철학과 주식을 바라보는 시각, 그리고 종목을 분석하는 삼박자의 능력, 요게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인생이 바뀌어요. 다시 한번, 원래 이런 하락장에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눈에 불이 나는 거거든요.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좀 손실이 나셨다면 어, 이 악무시면 돼요. 만약에 손실 났는데 에이 다 피씨 꺼놓고 그냥 놀러 다니면 뭐 올라가겠지. 어, 평생 그렇게 살아야 돼. 평생 하락장에 오면 어, 피씨 꺼놓고 놀러 다니고 어, 그러면 이 주식 투자, 이 살벌한 주식 투자에서 절대 평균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없어요. 세상은 공평한 거예요. 노력하는 사람, 준비된 사람이 더 성공하는 게 당연히 진리겠죠. 안 그러면 단 한 명도 노력 안 할걸요. 단 한 명도 노력 안 할 거예요. 노력하는 분이 성공하니까 노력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약세장이지만 원래 약세장에서 진짜 공부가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시장을 읽는 그런 눈, 차트를 보는 눈, 그런 예측, 또 예측한 거를 대응하는 대응력, 실천력, 결정력 이런 걸 좀 강조드렸습니다. 종목 분석이 중요하지 않은 시기예요. 요 화면도 그냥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그냥 절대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저는 계좌가 굉장히 많다는 말씀 드렸어요. 저는 종목도 뭐 중장기 투자, 단기 매매, 뭐 신용, 현금 이렇게 막 계좌를 다 나눴고, 어, 선물 옵션도 어, 포지션 트레이딩 하는 것들 아니면 양매도 계좌, 뭐 선물, 선물만 중점적으로 하는 거 이렇게 다 나눠놨는데, 이게 지금 날짜를 보면 팔월 십칠일, 십팔일, 십구일, 팔월 십삼일 이게 언제예요? 지난주잖아요. 지난주부터 어, 어, 장이 아직 꼭지를 쳤다, 대천정을 쳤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 단기 추세 붕괴는 확실하다. 그러면 단기 추세 붕괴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콜매도가 제일 마음 편하다니까. 그럼 콜매도 계좌를 새로, 새로 하나 여기 지금 돈을 넣고 한 오억 정도 넣었는데, 어, 오억 정도 넣어서 지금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잖아요. 모두 다 플러스죠. 그래서 제가 그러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주식 투자로 수익 나긴 힘들어. 그럼 다른 방법을 아는 사람은 준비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만큼 준비가 아직 안 돼 있으니까 적어도 하락장이라는 좀 그런 위기의식을 갖고 쫄아 있고 그것만 지켰어도 지금 조금 낫을 거야. 그걸 좀 제가 강조드리고 싶어서 오늘 제가 선물 옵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물 옵션을 해라가 아니고 지수에 대한 분석이 중요한데, 그래도 저 정도 되는 사람이 지수 분석을 하면 백 퍼센트 믿지는 않더라도 아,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할까? 이런 생각 정도는 반드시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오늘 거래소 지수는 일 점 이 퍼센트가 올랐, 아, 떨어졌습니다. 거래소 일 점 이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코스닥은 이 점 삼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 하락 추세의 전형적인 그냥 쫙쫙 꽂히는, 근데 이건 지금 흘러내리는 정도가 아니고 지금 굉장히 경사가 급하게 꽂혔거든요. 또 하나의 특징은 이평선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오늘 이백일선을 거의 터치를 했습니다. 붕괴는 아니고 터치를 했어요. 그래서 아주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아주 긍정적 또는 희망적으로 말씀드리면 다음 주 초반에는 반등장이 올 수도 있다. 지난 화요일과 같은 짧은 반등 말고 그래도 적어도 뭐 이, 삼 퍼센트 이상 오르는 월화 정도 해서 반등장이 올 수도 있다. 왜냐하면 단기간 낙폭이 꽤 있었으니까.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락할 때는 하락의 폭과 하락의 기간이 중요한데, 어, 하락의 폭은 지금 단기간에 꽤 빠졌어. 어, 그래서 요런 빠짐에서 이백일선 터치하고 이백일선에서 좀 튀어 오르는 그런 차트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장중시장에도 그걸 언급을 해드린 거고, 다음 주 월화에 좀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높아졌다. 근데 다만 제가 종목도 늘 그러죠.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 정도 차트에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냐라는 거에 아직 확답은 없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은 맞는데 단기적으로 많이 빠졌고 이백일선 터치했기 때문에 단기 반등 가능성은 다음 주 초에 있다라는 그런 차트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거래소, 코스닥 그 정도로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글로벌 증시 전체에서 우리 증시만 빠지는 거냐? 어, 그렇지 않아요. 우리 증시만 빠지는 게 절대 아니고요. 예를 들어 이게 일본 지수인데요. 일본, 일본도 지금 이백일선 깨진 지 오래예요. 우리는 사실 늦게 빠진 거예요. 지금 일본은 이백일선 깨진 지가 오래고, 홍콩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백일선 깨진 지가 오래예요. 중국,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히려 다른 아시아 증시들은 이백일선을 벌써 깬 상태다. 근데 우리는 이제 깬 거다, 이제 터치했다라는 점에서 이백일선 터치하고 자율 반등이 있을 수는 있지만 당연히 안심할 수준은 아니고, 매일 빠졌는데 이번 주는 매일 빠졌는데 다음 주는 주 초반에 반등 가능성은 있다 정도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매일 빠지는 증시는 없으니까 반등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그 반등이 전고점까지 반등이 아닐 확률이 높다. 왜? 아시아 증시 다 박살났으니까. 그럼 왜 글로벌하게 박살나고 있냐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니까 결국 글로벌 증시에서 지금 가장 큰 악재는 계속 말씀드리는 코로나가 분명히 끝나겠죠. 코로나 끝나는 게 여기선 악재예요. 왜 악재다? 뭐 테이퍼링, 그리고 금리 인상, 테이퍼링 재료, 금리 인상 재료, 코로나가 서서히 끝나가는 재료, 이런 걸 엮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테이퍼링 재료가 우리 같은 이머징 국가에는 선진 국가보다 더 안 좋은 재료죠. 그 이유는 환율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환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환율이 올라가면 우리나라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자금이 유출이 되는 거죠. 왜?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우리나라 돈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주식에 돈을 투자를 한 외국인들은 손해가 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팔고 나가려고 이제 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지수에 대한 설명 꽤 자세히 했고요. 다음으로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면 삼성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나마 보합에서 버텼다. 근데 차트 보면 그냥 거의 개별주 차트예요. 네이버하고 카카오는 그나마 난 차트다. 난 차트인데 계속 똑같은 말이에요. 시장 전체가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삼바 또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가장 강한 차트다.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특히 코로나랑 관련된 제약바이오가 가장 강한 위치다. 이 정도까지 이해하면 되고, 이차전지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좀 흘러내리고 있다. 그래도 그 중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제일 낫다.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다 흘러내렸고, 포스코 흘러내렸고, 뭐 엘지전자도 흘러내렸고, 다 흘러내렸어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빼고 대형주들은 거의 다 흘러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라간 종목을 찾기는, 차트 이쁜 종목을 찾기는 힘들다. 아, 삼성전자가 이런 차트인데, 삼성전자가 이런 차트인데 뭘 설명을 해. 삼성전자 이제 이백일선 깬 지가 언젠데, 그죠? 지수보다도 더 약했어요, 지금 삼성전자. 거래소가 전체적으로 이렇고, 코스닥은 거래소 시총 상위 요 정도로 보고, 하여간 의미 있는 종목은 거의 없고, 제약바이오에서 삼바랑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정도, 그리고 이제 나머지 업종 중에서는 살아있는 업종은 없다. 죽었다가 살아날 수는 있지만 현재 살아있진 않아요. 대부분 쫙 뻗었어. 그냥 거의 뭐 시차처럼 뻗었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 거래 대금에서 삼성전자 거래대금이 일 등이고, 그 아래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는 차트는 잘 살려있는데 시총 부담감만 계속 말씀드릴게요. 차트는 뭐 죽은 차트 아닌데 시총 부담감만 말씀드리고요. 서린바이오, 뭐 이런 제약바이오 개별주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아주스틸은 오늘 신규 상장주인데요. 어, 당분간 신규 상장주 따상이고 뭐고, 특히 매매에 자신 없는 초보자분들은, 초보 투자자분들은 신규 상장주도 접근 안 하는 게 나아요. 좀 매매하실 줄 아는 분들은 어, 그래도 공모가랑 시장가랑 비교해 가면서 업종 괜찮은 것들, 업종을 꼭 보셔야 돼요. 업종 괜찮은 것들에 한해서. 그리고 크래프톤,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오늘 무상증자 물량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상증자 물량이 나오기 전까지 끌어올렸다가 어, 무상증자 물량 나오면서 빠지고 있는 전형적인 무상증자 주식들의 주가 움직임이에요. 근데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무상증자 물량 나오기 전에 엄청 끌어올렸기 때문에 무상증자 물량 나오면서 빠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요 정도까지가 뭐 거래대금. 전체 종목 상승률 보면 오늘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 상승률 탑 삼십이 오 퍼센트 상승이에요. 오 퍼센트. 에스케이씨가 오 퍼센트 상승이에요. 오 퍼센트. 이천 종목 중에 삼십 등 안에 들었는데 오 퍼센트밖에, 전일 대비 오 퍼센트밖에 상승률이 안 된다는 얘기는 중장기로 포트 짠 것들도 열 개 중에 하나 오를 정도로 다 떨어졌고, 또 단기 매매를 오늘 했더라도 어 뭐 먹을 게 전혀 없는 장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주식 투자에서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한데 종목 선정이 안 먹힐 때가 있어요. 그 안 먹힐 때가 지수가 중요할 때라니까. 지수가 너무나 급등장일 때도 종목 선정이 안 먹혀. 무슨 뜻이냐면 너무나 급등장이면 아무 종목이나 다 올라. 종목 선정 열심히 할 필요도 없어. 또 반대로 지금처럼 급락장이면 종목 선정 할 필요도 없죠. 다 떨어지니까. 어, 그래서 지금은 종목 선정보다 지수 분석이 훨씬 중요한 시기고, 여러분들이 주변의 멘토 중에 지수 분석을 할 수 있는 멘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유튜버들, 아, 예. <laughs> 어, 유튜버들 중에 지수 분석을 할 수 있는 유튜버는 어, 정말 손가락 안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저는 잘 안 보니까, 안 보지만 안 봐도 비디오다라는 게 이럴 때 적용되는 거예요. 안 봐도 비디오예요. 그냥 뭐 유튜브 수익 좀 하려고 뭐 이렇게 하는 분들 중에 지수 분석을 할 수 있는 분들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줍줍거리시는 분들은 그냥 주식 그냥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때에 따라 줍줍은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금융위기 초창기에 줍줍했으면 일 년 동안 떨어지는데 일 년 내내 줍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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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러고 다니나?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위기 상황이 됐을 때의 대처 방안이 굉장히 중요해요. 주식시장에서 성공은 결국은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 살아남아야 돼요. 생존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위험할 땐 위험하다고 말할 수 있고 조심할 땐 조심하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지수 분석에서 나타나는데 지금 현재는 종목 분석보다 지수 분석이 중요한 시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수 없다면 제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지수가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오늘의 포인트는 뭐예요? 지수 분석에서 이백일선 터치했다. 근데 우리나라만 터치한 게 아니고 아시아는 벌써 다 깨졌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오히려 강했던 아시아 증시고요. 깨고 내려갈 수도 있지만 차트 분석상으로는 이백일선 터치하고 원래 반등 주는 게 기본이니까 반등이 온다면 다음 주 주초반 월화수 정도에 반등이 올 수 있으니까 그 정도의 희망은 갖고 있어도 된다. 하지만 그 반등이 전고점을 깨는 반등까지는 안 갈 확률이 높으니까 계속 위기의식은 갖고 있자. 그리고 공부해라. 아직도 삼박자 투자법도 안 봤다고? 슈퍼개미 왕초보 주식수업도 안 봤다고? 그러면서 뭐 어떻게 성공 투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 투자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부자학교에서 이렇게 부자들 관리해주는 에이에프피케이 자격증 책으로 같이 공부도 하는데, 여러분들 부자학교 지원 안 하신 분들 중에는 이 공부도 같이 못 하잖아요. 그럼 적어도 좋은 책들, 또는 양질의 유튜브 컨텐츠를 제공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 보면서 이번 주말에 좀 공부하세요. 원래 이렇게 힘들 때 공부하는 게 진짜 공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저희 산악회 이제 다다음 주부터 시작할 건데요. 제가 산악회 할 때 어, 벤츠 스프린터 차로 우리 산악대장님과 산악회 총무님이 주로 운전을 하셨었는데 어, 제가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저도 또 개인적으로도 차를 몰고 싶어서 연습을 했습니다. 근데 뭐 좌충우돌기, 뭐 슈퍼개미 운전 연습 좌충우돌기 그런 영상을 하나 브이로그식으로 제작을 했는데요. 슈퍼개미 이세무사 티비 말고 별도의 부캐 계정, 어, 요즘 부캐가 많이 유명한다는, 유행한다는데 어, 부캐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계정 이름은 백조대장, 어, 뭐 방구대장 뿡뿡이는 아니고요. 백조대장 억억이라고 할까? 우리 백억 억억 어, 백조대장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해바라기 탈로 이렇게 어, 그림도 그려놨고 했는데 우리 보혜씨가 열심히 거기다가 이렇게 브이로그 같은 영상을 올릴 거예요. 앞으로 우리 슈퍼개미 이세무사 티비에서는 좀 더 진지한 이런 주식 영상, 주식 컨텐츠 위주로 올리고, 주식과는 큰 관련이 없는데 우리 백조대장과 관련이 있는 브이로그 영상이랄지 이런 것들은 백조대장 채널에 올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산악회 영상도 그쪽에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오늘 어, 슈퍼개미의 어, 좌충우돌 운전 연습기, 머리도 아프고 힘드실 텐데 한번 웃으라고 제가 재밌게 한번 찍어봤으니까, 그리고 또 반드시 구독은 좀 해주세요. 지금 한 백오십 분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거기서 <laughs> 여러분들에게 어, 우리 부자컵, 어, 부자컵이랑 이런 거 막, 어, 이벤트, 어, 이벤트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부자컵이나 아니면 책 선물 이런 거, 어, 백조대장에서 이벤트도 해드리고 해드릴 테니까. 예전에 제가 기억나시죠? 슈퍼개미 이세무사 티비 만 명 돌파, 이만 명 돌파할 때 막 계속 선물 드렸던 건데, 요번에 이제 백조대장 새로 채널 개설했으니까 뭐 만 명까지는 너무나 많이 남았으니까 예를 들어 뭐 천 명 돌파, 뭐 삼천 명 돌파, 오천 명 돌파 할 때마다 제가 큰 선물을 드릴 테니까 뭐 미리미리 좀 구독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이렇게 좋아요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백조님들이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제가 이 백, 우리 백조님들 이렇게 껴안고 마지막 노래 부르는 게 자주 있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이 백조님의 눈을 보면 너무 슬퍼. 아마도 이 방송을 보시는 백조님들이 이런 좀 슬픈 눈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직접 안아드리진 못하지만 이렇게 진짜, 진짜 안고 사랑하는 문제라도 하고 좀 제 그 주식에 대한 열정이나 노하우를 정말 직간접적으로 좀 계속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도 힘들어요. 저도 힘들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이십 년 동안 주식하면서 왜 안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잘 알죠. 지금 주식을 잘 아는 사람도 막 헷갈리고 힘든데 진짜 주식 모르는 분들은 와, 이거 어떻게 하라는 얘기하고 엄청 힘들 거예요. 그러면 그 힘든 거는 결국은 또 어떤 멘토가 되는 사람들이 따뜻한 말 한마디도 해주면 좋고, 또 냉정하게 팩트체크하는 말 한마디도 해주면 좋은데, 어 제가 팩트체크나 혼은 많이 내는데 또 따뜻한 말 한마디는 어, 따로 또 많이 못 드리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우리 백조님들 화이팅! 첫 번째 줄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자, 약세장에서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아유 힘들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약세장 흘러가고 강세장 오고 또 강세장에 갔다가 약세장에 오고, 이게 주식시장의 사계절 이론 같은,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이런 거니까 지금 약한 장이라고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부자의 꿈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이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 투자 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금요일 열한 시네요. 현재 거래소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양시장 모두 어제 하락을 이어가고 있네요. 개인적으로 미증시 급락이 나와서 갭하락에 양선 나오는 시나리오가 가장 나았다고 봤는데 그 반대로 미증시 버티면서 갭상승의 음선이 나오며 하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차트의 이평선의 위치는 조금 중요한 날인데요. 이백일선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지난번 백이십일선의 지지 테스트 실패가 급락을 불러일으켰다면 오늘 이백일선 아직까지 붕괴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은 좋아 보입니다. 오늘 장마감까지 아랫꼬리 만들고 이백일선 지켜낸다면 다음 주 초반 반등장이 나올 수도 있다는 판단입니다. 오늘 장마감까지 지수 하락폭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판단입니다. 거래소 시가총액 상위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보합권에서 지수 하락을 저지하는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하락세인 가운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하락과 에스케이씨의 하락이 눈에 들어오는 날이네요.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에서 제약바이오주의 선별적 상승세가 눈에 띄지만 반도체를 중심으로 하는 기술주나 엔터주들의 동반 약세의 분위기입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상한가 없이 탑삼십이 사 퍼센트대 상승이며 반대로 하락률에서는 탑삼십이 마이너스 칠 퍼센트이니 시장 급락 상황에서 중장기 투자는 물론 단기 매매도 만만치 않다는 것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보수적으로 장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맨날 쫄라고 겁만 주었는데 그나마 이백일선 지지에 희망을 걸어봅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천사백삼십구, 삼천삼백십육, 삼천칠십칠, 현재 위치 백삼십 퍼센트 오르고 칠 퍼센트 빠졌고 이백일선 지지 테스트 중. 모두의 성공 투자 화이팅!